안녕하세요. 국회의장 김진표입니다. 월간도서관 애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국회도서관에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여러분께 제가 좋아하는 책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제 막 세상에 나서는 젊은 청년들에게 어떤 책을 추천하면 좋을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영국 역사학자인 아놀드 토인비의 역사의 연구입니다. 이 책은 인류 문명의 역사를 도전과 응전의 역사로 풀어가는 내용입니다. 모든 문명과 문화는 그 역경과 고난을 이기는 과정에서 생긴 결과물이라고 하는 것이 저자의 관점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과 독자분들도 세상에서 맞닥뜨리게 될 수많은 도전에 담대하게 응전하는 용기를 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역사의 연구를 추천합니다. 또 하나는 영국 사상가 버트란트 러셀의 행복의 정복이라는 책입니다. 러셀은 행복에 대해 쾌락과 당위의 기쁨을 구분하라고 말합니다. 젊은이들이 쾌락과 탐닉을 행복으로 삼으면 그것은 결국 후회와 불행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쉽게 말해 술과 마약은 당장은 즐거운 것 같은데 중독성이 있어서 다음에는 더 높은 자극, 그 다음에는 더더욱 높은 자극이 있어야만 만족되고 결국은 그러다 보면 파멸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행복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누구나 자신의 환경과 여건 속에서 평생을 두고 추구해야 할 이상과 방향, 마땅히 해야 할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평생의 과제를 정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단계적인 목표를 이루어 나갈 때 이것이 주는 기쁨이 참 행복입니다.
러셀은 이것을 당위의 기쁨이라고 정의하면서 당위의 기쁨이 행복의 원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과 독자들도 평생을 통해 이루어야 할 목표를 정하고 열정을 가지고 정성을 다해 한 단계씩 꾸준히 성취해 나감으로써 인생의 참 행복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춘삼월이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만물이 생동하는 봄입니다. 지난 겨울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열고 새해 설계했던 계획과 뜻을 활짝 펼쳐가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임기를 다하는 그 순간까지 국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만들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봄을 맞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